이렇게 먹으면 돼요?
<laughs> 민아 씨 같은 경우는 취하려고 먹는 술. 두부김치 같은 건 없습니까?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외로워요. 술 땡기네요. 아, 선배님 언제 오시나. 어제 술 드신 거 아닌가? 선배님!
민아 씨!
빨리 오세요!
<laughs> 민아 씨. 괜찮네. 사람도 아무도 없네. 찌든 사회생활 떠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느낌이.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아, 저는 좋아요. 저 어제 술 한잔 했거든요.
어제?
네.
어제 누구랑?
혼술.
주종은요?
저는 소주 좋아합니다.
전통주를 지금 체험하는 우리 그 <laughs> 연구원에서 소주를 먹으면 어떡하나? 원장님 언제 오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근데 오늘 여기까지 온 이유는 뭡니까? 양촌이 좀 유명한 곳이 있나요? 전통주 담그는 곳이?
이 충남 논산에서 가장 오래된 막걸리 양조장이 여기 있어요.
뭘 넣나요?
오늘은 우렁이 쌀을 넣어서. 네, 그러니까 우렁이를 넣는 게 아니고 우렁이.
아,
우렁각시.
<laughs>
나 들어가요?
우렁각시의 그 우럭? 그럼 음주문화원에서 첫 번째로 저희가 만나볼 곳은 양촌 막걸리군요.
뭐예요? 양촌 양조장에 나오는 우렁이 쌀 막걸리.
우렁이쌀 막걸리. 아,
그리고 청주도 마셔볼 거예요. 전통주 풀코스.
컨디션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laughs> 우상추.
음주문화원 제가 제일 연구원.
저는 이제 제2연구원.
제2연구원. 원장님, 저는 인생샷을 넣습니다, 한번.
민아 씨, 이거 두 개 들어.
아이고, 대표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100년 역사를 가진 양촌 양조장의 3대 이동준 대표님이시고요.
아.
예.
보통 3대가 안 간다, 부자는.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막걸리는 가나요?
무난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와.
이거 거의 얼마나 된 거예요? 그럼 3, 40년 된 술독인 거예요?
예, 80년, 90년 된 겁니다.
와.
예.
되게 특이한 것이 저기 앞에 항아리 보시면은 이렇게 철심이 박혀져 있어요.
네.
깨진 곳을 철심으로 꿰맨 거예요.
저는 그 손으로도 저거 걸러봤거든요. 예전에 프로그램에서.
걸러서, 이제 막 걸러서 마신다 그래서 막걸리라는 이름이 또 나왔잖아요.
아, 그래요?
네.
걸러가지고 마신다 그래요?
네네.
막걸리란 이름이?
네네.
어우, 좀 시원하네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건물의 역사가 그대로 새겨져 있어요. 소화 6년이면은 1931년에 양조장 전용 건물을 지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양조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3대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
오, 바나나 우유 같아요.
이대로?
원해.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오.
저희가 음주문화원이거든요.
아, 예.
사실 과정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laughs>
그 막걸리의 원주거든요.
네.
네.
노란색이었던.
예, <laughs> 이 맛은 안 날 거예요.
좀만 더 주세요. <laughs>
그렇지만 약간 이제 향긋하고 안 독해요.
좀 독한데 저 원래 독주를 좋아합니다.
전형적으로 민아 씨 같은 경우는 그냥 취하려고 먹는 술.
제가 딱 그 얘기 하려고 했거든요.
두부김치 같은 건 없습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아, 그래요.
아, 술 먹기 딱 좋다.
<laughs> 저희 대표님 어느 거를 같이 먹어봐야 될까요?
이 막걸리는요, 우렁이쌀 막걸리인데 우렁이 재배법으로 재배한 무농약 쌀입니다.
네.
쌀하고 혼용입니다.
아, 이게 뭐야?
우와, 저 진짜 너무 좋아요. 부럽죠? <laughs> 저희 막걸리잔이 독특하네요.
장판 까는 거 다 걸리겠네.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야. 진짜 깔끔한데요?
확실히 그 아까 원액을 힘으로 그냥 짜내고 짜내고 짜내면 이 맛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와. 너무 맛있어.
어쩜 이렇게 바삭해요? 거기다 막걸리 많이 됐거든요. 사장님 행복하시겠다. 이거 평생 드시는 거 아니에요?
집에서는 배우 못 봤죠?
그러니까 오늘처럼 카메라는 절대 우리가 되는 거 아닌 거죠.
우리가 이 막걸리 종류를 마셨으니까
네, 네. <laughs> 빨리 진행을 빨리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대표님.
화제 전환.
<laughs>
청주를 한번 맛을 보시죠.
아, 네, 네.
와.
아. 뉴트로스러워요. 그쵸. 예.
요즘에 인기 딱 많을 스타일.
<laughs> 그러니까. 예. 뭔가 그러니까 막걸리 원액에 맑은 부분만 떠서 맑게 만든 게 이 술이다.
저희가 소주를 만약에 입에 넣었을 때 그러면 소주의 맛이 길면 한 3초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우렁이쌀 청주는 한 7초에서 8초까지 가네요.
네.
아, 귀가 길다.
피니시가 기네요.
<laughs> 술가방과 잔가방입니다. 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달잔이라는 잔이고요.
자르면 달 모양이 나오나?
네. 자, 달병이 달라졌죠?
막 초승달 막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잔들로 가지고 막걸리를 또 구분해서 마시는 문화가 요즘 또 커지고 있습니다.
자리하면서도 야 보름달로 채워라 이러고 그냥 한 잔 먹고, 못 먹을 것 같은 사람은 그냥 저기 초승달로 해.
네, 네, 네.
뭐 말을 해 막 이러면서 그냥. 예.
이번에 소개할 술은 막걸리의 끝판왕 이화주라는 술이고요. 고체 막걸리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와, 떠먹는 막걸리 신기하다 뭔가.
네, 네.
아니 뭐 끝나고 여기 앞에 가서 떠먹이나 하나 먹자 이런 느낌이네.
이렇게 요거트 같은 질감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고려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우리 전통주 이화주입니다.
이화주는 곱게 거른 쌀가루를 동그랗게 뭉쳐서 곱디고운 이화곡이라는 누룩을 만드는 것부터 맵쌀가루로 구멍떡이란 것을 만들고 기존에 만들어 놓은 이화곡을 곱게 빻아서 잘 치대면 떠먹는 막걸리 이화주가 완성되죠.
네.
이거 이대로 그냥 원샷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드셔도 되지만 어, <laughs> 네.
해봐도 돼요? 입속에 배꽃 향이 확 올라오네요.
어.
딸기를 한번 찍어서 맛보시면은 드실 거예요.
와, 이거는 세다. 만만해 보여서 덤볐다가 크게 지금 한 방 맞고 돌아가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잠깐 그냥 강한 맛.
아, 강한 맛.
계속 땡기네요.
진짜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학생들 수학여행 갈 때 몰래 챙겨가도 좋을 것 같아요. 너 이거 뭐니? 그러면 화장품이에요. 엄마가 사준.
설화땡처럼.
구멍 뚫린 자리인데 이거?
네.
이건 안 서요, 잔이.
네, 안 서요. 네, 네. 자, 잔이 지금 종류가 4개가 있는데요. 사락잔이에요. 네 가지의 즐거움이 있다는 뜻이고요. 삼국지의 인물에 대해서 그분들의 이미지를 가지고 만든 술인데, 유비.
유비, 아, 그렇죠.
유비, 예, 유비. 그러니까 모양이 특별하거나 뭐 구멍이 뚫린 그런 건 없습니다. 장비는 좀 공손해져라 해서 구멍을 두 개를 뚫었어요. 두 손으로 이렇게 좀 공손해져라. 관우 같은 경우에는 원샷을 좋아했던 인물이에요. 원샷 하라고 여기 구멍 하나 막아놨어요. 그래서 딱, 네.
아, 그러면 이렇게 먹으면 돼요?
<laughs> 자, 삼국지에서 가장 머리가 좋았던 인물이, 네, 머리를 잘 돌린다.
갈량, 제갈량.
그래서 계속 돌아가는. 네, 이렇게, 네, 돌아가는 느낌은.
아, 오, 매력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설명할 술은요, 충주의 청명주라는 술입니다. 아, 맛이 좋다. 1896년도에 증조부께서 쓰신 약방문 향전록.
네.
이게 청명주의 근원이겠네요.
네, 이것 때문에 이제 충청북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거죠.
아,
쌀가루로 내리는 다 손으로 반죽하고 성형하고 그래야 되니까.
찹쌀을 베이스로 만들고 100일 동안을 숙성을 시켜서 만드는데 알코올도 17도고요. 숙성을 안 해서 산미가 많이 돌아요. 절기 중에서 청명절이라는 게 있어요. 4월 5일입니다. 농번기가 시작할 때 그때 빚어서 만드는 술이다.
청명하다 진짜 맛이.
달다. 어쩜 이렇게 달아요?
달다. 술을 아예 못하셔도 거부감이 전혀 없을 만한 맛이에요. 그래가지고 왕창 먹고 이틀 뒤에 일어나는 딱 그런 느낌.
<laughs> 미래로 보내주는 술.
네, 미래 보내주는 술.
<laughs>
원래 이렇게 술이 섞어 먹으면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네. 네네. 아, 좋은 술들은 섞어 먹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확실해요? 내일 연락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 술맛 다 보셨죠?
다 안 봤어요.
다 안 보세요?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laughs> 아니, 맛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일단 이렇게 저희 갖고 온 이유가 있어요. 각각 내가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고르시고 거기에 맞는 안주를 이 동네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논산의 양촌면의 동네 안주.
근데 뭘 먹어도 맛있는데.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맛있을 거예요.
예, 우렁이쌀 막걸리와 양촌 막걸리 어울리는.
오소리 감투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오소리 감투. 그죠? 오소리 감투랑. 근데 궁합이잖아요. 그 지역의 그 막 이 술과 음식의 궁합인 거잖아요. 양촌에 그걸 찾아야 된다 이거죠.
저는 아까부터 골뱅이. <laughs>
골뱅이. 골뱅이 괜찮을 것 같다.
아, 고즈넉하니 이렇게 걸어다니니까 좋네요.
안녕하세요, 학생들. 여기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게 뭐예요? 골뱅이 같은 거 드세요? 골뱅이? 건너시죠, 그럼. 골뱅이가 나을 것 같은데요?
거기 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 돼. 나 여기서 골뱅이 살라 그랬단 말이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제 골뱅이 소면 하나에다가 불닭을 하나 해주십시오.
여기 이 동네에 뭐가 유명해요? 네.
딸기도 있고 취나물.
딸기. 그러면 딸기 그냥 막걸리랑 갈아 먹으면 맛 비슷해요. 요거? 네. 가시죠. 제가 진짜 중국 음식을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나 씨는 보니까 그냥 중식? 지난주가 될 만한 뭐 탕수육이나
탕수육 주세요.
애주가 느낌은 아니고 의존하는 거죠. 그냥 알코올에 무언가를.
안주가 뭐가 필요합니까? 그냥 술만 먹어야지.
자, 안주 가져왔습니다.
오!
저는 소면과 골뱅이 그리고 불닭입니다.
짜잔!
오, 이거 뭐예요?
딸기 탕수육.
딸기에 탕수육.
아니고 딸기와 탕수육입니다.
아, 딸기와 탕수육.
딸기를 제가 안주로도 먹고 그리고 막걸리에 넣어서도 먹게 준비를 했어요.
아까 물어봤어요. 용진 씨, 그 미나 씨는 어떤 거 고를 것 같아요? 그랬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끽해봤자 탕수육이겠죠? 그랬는데 탕수육이 왔네요.
저는 사실 원래 여기 올 때부터 골뱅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 제가 좀 빨랐죠?
딱 치킨집 들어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왜 골랐냐면 치킨집에 들어갔는데 혹시 막걸리랑 안주를 드신다 그러면 이 많은 메뉴 중에 어떤 걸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닭과 골뱅이 소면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배님의 생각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힌트만 얻어가지고 그대로 사오신 거예요?
그게 아니라 원래 인생 자체가 꿈으로 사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게 보기에는 좀 그래 보이지만 굉장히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왜냐면 위생 장갑이잖아요.
아, 그죠, 그죠.
사장님 원래 좀 이런 향을 낸 막걸리 좋아하시나요?
자연적인 향을 좋아하지 인위적인 <laughs> 향은 좀 그렇죠.
이렇게 자연이긴 해요.
진짜?
궁금해지는데요? 네.
궁금해지는데?
딸기 향이 싹 나요.
딸기 향이.
아까 제가 한 3분의 1 정도 넣었는데 더 넣어도 될 정도예요.
더 넣어도 돼? 더 넣어도 돼요?
네.
그럼 저는 여기 골뱅이를 넣고 한번 넣어볼게요. 저는 각자 사온 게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
짠.
되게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본 막걸리 맛이에요.
이제 딸기 많이 들어가가지고 오히려 그 막걸리 맛보다는 딸기 맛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막걸리 맛 어디 갔냐.
이 탕수육이 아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
정말요?
와.
오, 상상도 못했어요.
탕수육.
약간 탕수육 기름진 음식이잖아요. 근데 우리 그 우렁이쌀 막걸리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골뱅이 기름 엄청 나와요.
상큼하게.
아, 저 원장님은 어느 게 잘 맞으세요?
촬영을 계속 하다 보니까 피로감이 왔는데 여기에 딱 이 매운 불닭과 이 시원한 막걸리가 딱 들어가니까 모든 피로를 잊고, 예, 계속 계속 더 마시고 싶어졌어요.
잘 살아나셨어.
<laughs> 예, 저는 불닭을. 예.
아, 저는 일단 딸기 막걸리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골뱅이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오.
딸기 막걸리는 조금 실망했어요. 이게 비 올 때 야외에서 먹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맛보고 휙 했을 거 아니에요. 느낌이. 탕수육과 이런 막걸리의 예상치 못한 조합은 너무 골뱅이랑 불닭을 초라하게 만들었다.
아, 야, 초라하게 먹죠. 그러니까 탕수육 우승, 탕수육 우승.
어떻게 보면 탕수육이 이긴 거죠. 네, 탕수육이 이겼죠.
네.
탕수육 우승!
탕수육 우승. 오. 그 한국의 그 술이 전통주가 이제 2000 종류가 넘어서 얘기하는데 다양한 한국 술을 맛을 보시고 나의 favorite 술을 한번 찾아보는, 네, 그런 문화가
오늘 여행은 성공적이었다.
아, 성공적이다.
지금 너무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뭐 거칠을 수도 있지만 촬영이 끝나면 다음에 진짜 술 한잔 해요 이런 얘기를 안 해도 돼서 좋아요.
네.
이미 여기 술을 먹었으니까. 건배 한번 하시죠.
건배 감사합니다.
네, 물컹물컹한 느낌?
제일 먼저 나오는 술은 한 7, 80도 정도 나와요. 조금 그 혀가 탈 수도 있어요.
와, 진짜 혀가.
있다, 있다, 있다. 오!
아껴 먹으면 되지, 아껴 먹으면.
오, 남자.